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레제로 이 장 일성 시공의 끝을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먼저 첫 번째 스테이지, 보스로는 일 점 오 배율 신이 등장하고요. 그 외에는 천사적들과 악마적들이 잡몹으로 등장합니다. 난이도는 쉬운 편인데 신의 공격에 고급 유닛들이 한 번에 쓸려 나갈 수 있으니 양산 딜러를 많이 가져오는 게 좋겠더라고요. 추천 유닛은 캉캉이와 바니넌을 추천드리고 그 외의 유닛은 각자 더 추가해 가시기 바랍니다. 주의할 잡몹으로는 대천사 꼬마넬, 천사 고릴라, 악마 고릴라 정도가 되겠어요. 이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쉬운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난이도는 무난하니까 중간 생략하겠어요. 그럼 잡몹들 다 잡고 나서 보스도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이번 스테이지 각종 곰들이 등장합니다. 성을 치면 좀비, 악마, 에일리언 곰 등이 등장하고 폭시도 함께 나와요. 만약에 폭시를 잡고 시작하고 싶다면 오십 렙 드론에다가 공격력 소 냥콤보를 가지고 오고 나서 드론 열 발을 다 맞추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폭시를 잡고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사십 렙 드론에다가 냥콤보도 안 가져와서 잡을 수 없지만 시작하자마자 잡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그리고 좀비곰 상당히 까다로워서 천사포 가져왔습니다. 이것 말고도 사거리 유닛 등을 많이 가져온다면 여기 무난하게 클리어할 것 같아요. 영상 참고해서 싸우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는 운이 좋아서 천사포로 좀비 킬이 터졌습니다. 나이스! 싸우다 보면 후반에 악마 각하도 등장하니까 악마 실드 깨는 유닛 챙겨와서 쉽게 잡아주세요. 그럼 중간 생략해서 곰들 다 잡고 폭시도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사거리 유닛이나 파동 유닛 가져오면 좋습니다. 좀비 제비가 등장하는데 파동으로 요리하면 끝이더군요. 그 외에 에일리언 매즈로 사이킥이나 표류기 등도 추천드립니다. 슈퍼 해커도 가져오면 좋고요. 좀비적들이 좀 등장하니까 천사포나 그 외의 대포도 가져오면 무난할 것 같네요. 불칸보호도 등장하니까 이때 에일리언 매즈로 정지 걸어주고 나머지 사거리나 파동으로 때려잡아 줍시다. 난이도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칸보호가 한 마리 더 등장하는군요. 중간은 조금 생략했지만 뒤에는 알파카만 잡고 나면 나머지 밀고 올라가서 성프로 끝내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특이하게도 성을 치면 보스로 화이트 사이클론이 등장합니다. 공격력은 한 대 맞으면 십칠만이 넘고 디피에스도 백만이 어, 넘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뜬적 매즈는 필수인데 고대 저주 때문에 매즈가 자꾸 풀리니까 그 점 주의하시고 뜬적 대항 울슈레도 챙겨가면 좋겠네요. 자, 그럼 성을 치면 고대 나방과 함께 화이트 사이클론 등장! 고대 나방을 빠르게 잡아줄 유닛이 있다면 사용하세요. 저는 뜬적 매즈로 법사를 꾸준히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론 체력이 대략 이백만 정도니까 이것도 빠르게 녹여줄 유닛이 있다면 더욱 좋겠네요. 난이도는 사이클론만 조심하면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유닛은 조합을 다시 구성해서 더 쉽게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중간 생략해서 보스들 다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성치는 거 상관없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바로 보스가 등장합니다. 보스는 초갑수 시저렉스. 메탈적이 등장하기 때문에 크리 유닛은 필수고요. 타이밍과 크리만 잘 터지고 표류기 쌓아가면 아주 쉽게 클리어도 가능합니다. 여기만 두 가지 방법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시간이 늦어서 보스가 등장했다면 빠르게 치고 올라가서 표류기 두 마리 이상으로 무한정지 걸고 때려잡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무한정지 후에 보스 잡고 성프로 끝! 또 하나의 방법은 보스가 대략 일 분 후에 등장하는데 그 전에 빠르게 밀고 올라가서 성불을 해주면 됩니다. 이때는 크리 운빨도 필요하고 딜러 조합도 조금 중요하니까 편한 쪽으로 클리어 해보세요. 강물을 빠르게 뽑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이 방법을 하실 분들은 야생의 멍멍이 조심해서 성부하세요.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충격적이게도 미니 화이트 사이클론이 처음 등장합니다. 왜 충격적이냐면 저 사이클론이 작지만 매우 강해요. 공격력은 사만, 디피에스는 이십사만이나 됩니다. 일 초에 이십사만이니까 대부분 울실에는 일, 이 초 컷으로 끝! 양콤보는 움직임을 멈춘다. 소 플러스 소 가져왔는데 더 높은 거 가져오시는 게 좋고요. 아이캣이나 법사 가져오면 좋습니다. 타이밍 잘 맞춰서 이렇게 무한정지 걸면 다행이고 도중에 풀려도 상관없어요. 풀리지만 않았다면 바로 클리어도 가능한데 요건 좀 아쉽네요. 아무튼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미니 사이클론은 법사와 반인어로 요리하면서 배달로 꾸준히 보스를 때리면 나름 쉽게 잡을 수 있답니다. 양콤보라든지 유닛은 편하게 조합을 바꿔보시고요. 나머지는 조금 빠르게 배속을 돌려서 보스를 잡고 나서 성프로 끝! 레전드 제로 이 장 등반 완료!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김희수님이 보내주신 팬아뚜입니다. 같이 감상해 봅시다. 진짜 귀엽고 깜찍하게 그려주셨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를 보자면 냥코들의 눈이 매우 초롱초롱하게 그려주신 것이 이야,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강무 잘 보세요. 이 강무를 짜잔! 크고 멋지게 다시 그려주셨습니다. 가운데 냥코는 매우 귀엽고 강무도 상당히 멋지네요. 오늘도 이렇게 재미나고 정성 가득한 팬아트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